새로운 말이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신조어.
네, 신조어요.
네. 정말 모르겠더라고요. 너무 많고 또 너무 자주 바뀌고 요즘 특히 그 중고등학생 그 신조어 급식체라고 그러나요? 어, 그건 무슨 얘기인지는 모르겠던데.
<laughs> 네. 저도 전혀 뜻이 유추가 안 되는데요.
네. 네.
예, 특징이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게 은어의 특징인데, 그와 비슷하게 이제 신조어 같은 경우도 어린 친구들이 많이 쓰다 보니까 사실 저도 나이가 많은 건 아닌데 벌써 이해하지 못하는 <laughs> 단어들이 꽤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세대 차이를 조금 더 그 유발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차이를 뭐 일부러 좀 더 키우는 느낌?
어, 혹시 뭐 예를 들면 어쩔 티비 같은 어, 그런 신조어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.
어, 제가 늙었나 생각됩니다. <laughs> 부모님 세대와 어, 저희 어린 세대들이 그 신조어 때문에 소통이 되지 않는 현상이 생기잖아요.
음.
그런 게 참 부정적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
음.
친구 어머니가 카페를 오픈해서 제가 메뉴 사진을 촬영을 했는데 아샤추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서 그거를 촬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걸 편집을 해서 보내드릴 때까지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샤추가인 줄 알았는데 아이스티의 샤추가더라고요. 가서 먹어보고 알았어요. 이거 왜 이리 달지 하면서. 네, 그런 것도 <laughs> 있었던.
예. 예. 세, 세대별로 조금 줄임말 자체가 다르게 좀 생각하시는, 줄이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.
네.
예.
저도 지금 아메리카노의 셔츠가 <laughs> 그걸로 알아들었거든요.
예.